자, 에클레시아라는 개념이 있어요. 에클레시아가 무슨 뜻이죠? 교회란 뜻이에요. 모이는 교회란 뜻이에요. 모임이란 뜻이에요. 모임. 그러니까 그냥 모임이 아니라 성도들의 모임이에요. 근데 또 중요한 건 여러분, 더 중요한 건 뭐냐면 그냥 모여서 예배에 집중하고 있는 이 정도 수준의 또 예배가 에클레시아가 아니에요. 에클레시아는 뭐가 에클레시아냐면은 이 에클레시아가 헬라어잖아요. 그죠? 헬라어니까 이게 히브리어로도 있겠죠. 에클레시아가 히브리어로 뭘까요? 시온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시온이라고 하면은 뭐라고 생각하냐면 시온은 예루살렘 옆에 있는 산으로 생각해요. 혹은 예루살렘 안에 있는 산, 다윗성이 있었던 어떤 산. 근데 여러분 성경을 계속 읽어보세요. 성경에서 제가 시온을 오늘 쳐서 다 읽어봤는데 엄청 많아요. 하지 마세요. 너무 인간적으로 너무 많더라고. 시온을 다 읽어보는데 제가 한 가지 느낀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성경 신약과 구약 전체를 넘나들면서 시온이 말하는 거는 지리가 아니에요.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시온의 본질이 뭐냐면은 하나님 백성의 모임이에요. 하나님이 정하신 하나님 백성들의 모임 장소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모임 장소에 모이는 그 무리들을 또 시온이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즉 교회예요. 이게 구약에 나오는 성경 전체에 나오는 시온은 다 뭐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냐면은 이 시온은 교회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고 시온의 부르심은 교회예요. 근데 이 시온에 누가 모이냐면은 그냥 이 유대인이라고 다 모이는 게 아니에요. 성경 전체에서 시온에 모이는 자를 다 뭐라고 말하냐면 의로운 자, 구원받은 자, 하나님의 은혜와 경륜 안에서 회복된 자. 뭡니까? 아담이에요. 어떤 아담? 회복된 아담. 우리는 아담이죠. 여러분은 회복되었습니까? 여러분이 회복된 걸 뭘로 알 수 있다 그랬어요? 예배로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예배를 대하는 방식. 왜? 예배는 뭐예요? 성경은 예배를 뭐라고 말하죠? 하늘과 땅을 연결하는 것이라고 그래요. 나와 하나님을 연결하는 거예요. 예배의 본질은 내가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그분과 연결되는 거예요. 예배를 통해서 연결이 돼요. 근데 그 예배를 내가 어떻게 여기고 있냐에 따라서 내가 회복된 아담인지 여전히 타락한 아담인지가 결정이 된다는 겁니다. 예배에 대한 가치, 예배에 대한 존중함. 그래서 여러분 잘 보세요. 선지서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징계하고 심판하고 책망할 때에 항상 그 근거를 뭘로 삼습니까? 무너진 제단. 제단이 무너져 있다는 건 무슨 말이에요? 예배가 무너져 있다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지금 예배 잘 드리라고 잔소리하고 있는 게 맞습니다.
그걸 굉장히 고급적으로 이렇게. 그러니까 시온은 어떤 장소냐면 하늘과 땅이 연결이 돼요. 그래서 성경 전체에 보면 시온에 머물러 있는 자들을 축복하시고, 시온에서 노래하는 자들, 시온을 날마다 올라가는 자, 그 마음에 뭐가 있는 자? 시온의 대로가 있다. 시온의 대로가 무슨 뜻이냐면 시온으로 올라가는 길이라는 뜻입니다. 순례자의 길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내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 날마다 그 사람은 뭐에 대한 갈망이 있는 거예요? 시온을 올라가고자 하는 갈망이 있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이 계신 이곳, 주님이 다스리시는 장소, 주의 보좌가 있고 시온에 주의 보좌가 있어요. 보좌가 있으니까 자동적으로 뭐가 따라와요? 통치가 따라오지. 주의 보좌와 통치가 다스려지는 이거를 뭐라 그럽니까? 하나님 나라라 그러란 말이에요. 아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거란 말이에요. 아담을 향한 하나님의 목적이 어디라 그랬어요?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 나라가 임한 그 장소를 성경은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은 시온이라는 거예요. 하늘과 땅이 연결되는 이 공식적인 장소와 시간이 뭐냐면 예배예요. 예배. 그래서 여러분 이 자리에 앉아있던 혹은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던 여러분, 지금 여러분 중심에 주님을 향한 갈망이 있고 원띵이 있고 존중이 있고 또 이 예배가 여러분이 그렇게 가치 있는 일이라면 여러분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냐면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연결되어 있는 존재라는 거예요. 그 마음의 시온의 대로가, 그러니까 마음의 중심에 날마다 시온을 오르고자 하는 열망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안에 시온의 대로가 임하면 여러분은 날마다 교회가 오고 싶을 거예요. 날마다 여러분 안에는 이 공간에서 풀어지고 있는 하늘과 땅이 연결되어 있는 이 예배 있잖아요. 여기에 대한 뭐가 있어요? 갈망. 여러분 오고 안 오고 그 상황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뭘 말하는 거예요 지금? 갈망. 이 시온의 대로가 내 안에서 계속 뭘 추구하는 거예요? 나 예배 가고 싶어. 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 연합되고 싶어. 나 시온에 올라가고 싶어. 시온의 그 공기, 시온의 그 다스림, 저 시온 밑에서 사는 내 삶의 땅의 분깃보다 이 시온이 더 갈망되어지네. 주님은 우리를 아담으로 창조하셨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겠다고 하고, 주님이 보좌가 다스림이 있는 그거를 우리는 하나님 나라가 있는데 그게 풀어지는 장소를 뭐라고 했냐면은 시온이라고 했고, 그 시온이 신약에 와서는 에클레시아가 됐어요. 교회, 우리가 교회. 우리가 뭐라고요? 이 공간이 뭐라고요? 시온이요, 시온.
날마다 여러분이 시온을 향한, 시온을 오르고자 하는 그 갈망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그 날마다 시온에 오르는 자에게 하나님 뭘 주시냐면요, 시편 84편 5절 한번 읽어볼게요. 예, 좋은 겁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주시는 힘을 얻고 마음이 이미 시온의 순례길에 오른 사람들은 복이 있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시온은 뭘로 올라오는 거냐면 내 힘과 능력으로 오르는 게 아니에요. 시온을 누가 올라갈 수 있냐는 거예요. 여러분, 유대인들이 디아스포라 되어 있는 상황에서 흩어져 있잖아요. 근데 그 중에 어떤 유대인들은 시온을 올라요. 오순절에도 올라가고 유월절에도 올라가고 초막절에도 올라갑니다. 근데 어떤 유대인들은요, 3대 절기라고 해서 다 유대인들이 오르지 않아요. 어떤 사람은 여전히 유월절인데 예루살렘에서 그걸 못하고 뉴욕이나 자기가 살고 있는 러시아나 이런 데서 만찬과 세대를 하겠죠. 그들 안에 뭐가 있기 때문에, 시온의 대로가 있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무슨 인사를 해요? 내년에는 예루살렘에서. 그 고백을 하는 게 뭐냐면 그들의 심령 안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데 그 시온의 대로를 올라갈 수 있는 힘을 주님이 안 주시는 거예요. 주님, 내가 날마다 시온을 올라가기를 원합니다. 내가 날마다 예배하고 내 인생이 정말 예배가 결론이 되고, 근데 그게 되는 사람이 있고 원하면 있는데 안 되는 사람들이 있죠. 그건 여러분 환경의 어려움과 육체적인 어려움과 상황의 어려움이잖아요. 근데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으면 나는 어쩔 수 없어 라고 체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사람은 그럴 수밖에 없는 환경과 상황 가운데서 주님 앞에 날마다 이렇게 기도한다는 거예요. 주님이 주시는 힘을 내게 주십시오. 시온을 올라갈 수 있는 힘을 내게 주십시오. 시온에 오를 수 있는 힘을 주셔서 환경을 돌파하고 내 상황을 돌파하고 내 육체의 어려움이 있다면 어려움을 돌파하고 재정의 어려움이 있다면 재정의 어려움을 돌파할 수 있는 주님이 힘을 주셔서 시온의 순례길에 오를 수 있는 그 복받은 사람이 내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시온의 대로가 있는 사람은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기 때문에 포기가 안 되는 겁니다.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들이 되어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시온의 대로가 있으니까 주님이 뭘 하신다? 힘을 주시고 그 아담의 기도를 들으시고 환경을 여시는 하나님, 상황을 여시는 하나님, 여러분의 막힌 재정을 열 것이고 여러분의 바쁜 일상을 열 것이고 여러분 안에 갇혀있는 여러분의 생각을 열 것이고, 그분은 계속 그걸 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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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서 여러분에게 힘을 주시고 여러분으로 하여금 매일 명동로 32 3층 시온을 올라올 수 있는 힘을 주실 거예요.
그럼 그 시온의 대로에 갔더니 어떤 일이 벌어지냐? 예레미야 31장 12절 말씀.
그들이 와서 시온의 높은 곳에서 찬송하며 여호와의 복 곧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어린 양의 떼와 소의 떼를 얻고 크게 기뻐하리라. 그 심령은 물댄 동산 같겠고 다시는 근심이 없으리로다 할지어다.
할렐루야. 이 말이 그 유명한 예배하면 떡 생기고 밥 떨어지고 먹을 거 생기고 생긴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기도합시다. 우리의 모든 심령에 시온의 대로가 임해야 돼요. 주님, 내게 시온의 대로를 주시옵소서. 날마다 시온을 오르고자 하는 그 갈망과 간절함을 내게 주시고, 오늘 그런 갈망이 있다면 그 갈망이 더 깊어지게 하여 주십시오. 그래서 주께 날마다 힘을 얻어서 시온을 오르는 그런 순례자와 같이, 주의 보좌를 만들어 드리는 그런 경배자와 같이 오늘 나의 인생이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주님의 통치 안으로 들어가고 주님의 다스림 가운데 동역되어지고 하나님 나라를 일으키는데 1등 공신 되어지고, 할렐루야, 이런 놀라운 하나님의 일들이 일어날지어다. 오늘 그것의 시작으로 주여 내게 시온의 대로를 주시옵소서. 주여 내 마음에 시온의 대로를 주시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